근사하죠? 회양목이라고 하는 나무입니다. 이렇게 달걀 모양의 잎이 마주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예쁜 잎을 누군가가 이렇게 갉아먹었네요. 범인은 누구일까요? 찾으셨나요? 바로 이 녀석입니다. 회양목 명나방이라고 합니다. 회양목 명나방은 이렇게 성체가 되면 하얀색 날개를 갖게 됩니다. 이 녀석이 얼마나 사람들을 귀찮게 하는지 외국 사이트를 보니 이 녀석을 잡아들이는 그런 트랩이 있더라고요. 이 트랩은 이 녀석들의 대화 방식 중 하나인 페로몬을 이용해서 이 녀석들을 유인해서 잡는 그러한 트랩입니다. 이 녀석은 아주 강력한 장기를 가지고 있어요. 바로 거미줄을 토해내서 자신을 보호하는 보호막을 만드는 것입니다. 안전하게 거미줄로 자기를 보호한 후에 실컷 배를 채우는 것이죠. 이 녀석 똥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똥 두 덩어리. 이 녀석 똥 속에는 회양목 잎사귀들의 조각들이 보이고 있네요. 여기 엽육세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저기 관처럼 생긴 게 보이는데요. 잎에 있는 체관입니다. 이건 물관이네요. 회양목 잎의 단면을 자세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. 꼭 복어의 입처럼 생겼네요. 단면의 구조는 이와 같습니다. 세포들이 빽빽한 울타리 조직과 세포들이 얼기설기 있는 해면 조직이 아주 잘 보이고 있네요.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는 공기방울입니다. 회양목과 회양목 명나방에 대해서 알게 되셨나요? 생물 아저씨였습니다.